봄여름월에 무자일주 김성호가 병오년에 겪을 수 있는 이야기. 제일막 황금 시절. 무자일주 주인공 김성호는 사 년째 한 식당을 운영했다. 그의 장점은 현실감이었다. 손님이 어떤 반찬에 젓가락을 많이 대는지, 어떤 시간대에 단골이 오는지 몸으로 느꼈다. 그 감각이 식재료 선택, 간 조절, 서비스에 모두 녹아 있었다. 가게는 언제나 활기가 넘쳤다. 제이막 병오년의 기운이 들어오다. 병화의 기운이 들어오며 마음속에 이상한 자신감이 차올랐다.
이제 식당은 안정됐으니 나도 좀 여유롭게 가야지.
그는 주방 대신 사무실에서 유튜브로 트렌드 음식 영상을 보기 시작했다. 손님이 줄어드는 이유를 요즘 경기가 나빠서 그래라며 외부 탓으로 돌렸다. 그러나 진짜 문제는 현장을 잃은 그의 감각이었다. 제삼 막 맛의 이탈. 예전엔 새벽마다 시장에 나가 재료를 직접 고르던 그가 이젠 식재료의 가치보다 이익만 추구하는 거래처로부터 납품만 받았다. 조미료의 양도 불 조절도 감이 아닌 머릿속 생각으로 계산했다.
예전보다 간이 밋밋해요.
단골의 한마디에 직원들이 서로 눈치를 봤다. 그의 머릿속에는 내가 만든 음식은 여전히 최고야라는 자존심만 남아 있었다. 제사막 현실의 벽. 테이블은 점점 비어갔다. 리뷰에는 맛이 변했다. 정성이 사라졌다는 글이 늘었다. 하지만 그는 여전히 가게는 잘 돌아가고 있다고 믿었다. 화가 강해진 병오년의 인성운은 그를 현실에서 멀어지게 했다. 그는 새로운 레시피를 연구한다며 손님이 빠지는 걸 무시했고 결국 월세가 밀리기 시작했다. 제오막 불빛이 꺼지다. 가게 앞간판에 불이 꺼진 밤 그는 텅 빈 홀에 앉아 한숨을 쉬었다.
언제부터 이렇게 맛이 사라진 걸까?
현실을 놓친 그 불은 이제 잿빛으로 식어 있었다. 하지만 그는 아직 모른다. 그 불씨를 다시 살릴 수 있는 건 머리가 아니라 손끝의 감각이라는 것을.